커버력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절대 강자라는 거지.
난 오늘 처음 접하니까 음.
어.
솔직하게 한번 보겠어.
지금 핑크 베이지인데 보면은 약간 발랐을 때 약간 정말 그 핑크빛이 약간 살짝 돌고 있어. 인위적으로 하얘진 느낌이 아니고 어. 그냥 원래 피부가 하얀 사람처럼 하얘졌어. 커버력에서 절대 쿠션이라는 게 아니야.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화장하고 있어. 오! 대박.
다 방송 본다.
오, 대박. 오! 오, 진짜 대박. 내가 이걸로 진짜 진하게 그렸거든요. 와.
근데 그런 게 있어. 내 피부가 분명히 붉은 피부인 건지 아는데 너무 그게 없어져도 얼굴이 답답해 보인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딱 빨간 원래 내 홍조기가 좀 있는 것도 조금 보이면서 화장을 과하게 하지 않은 듯한 그런 느낌?
이게, 이게 몇, 몇 호죠?
이게 이십일 호.
이십일 호. 나는 그리고 핑크 베이지를 발랐더니 진짜 약간 얼굴에 홍조 띄듯이 자연스럽게 약간 어, 그리고 잡티랑 기미가 정말 안 보여.
어, 볼터치한 것 같이. 제일 중요한 게 나는 어, 수정할 때라고 생각해. 근데 이거 같은 건 촉촉하기도 하니까 떴을 때, 그럴 때 톡톡톡톡 발라주기만 해도 커버가 되지 않을까.
음.
많이 달라.
블루베리, Indian goose 이런 수분 베이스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수분감이 오래 지속되는 거래.
어. 아,
가볍게 발리면서도 촉촉하고 커버가 된다니까 절대 강자일 수밖에 없는 거지 이게.
그치.